여러분 인생에 도움이 되고 싶은 지혜의 노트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기 암시, 에밀 쿠에 지음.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의식적인 노력이나 의지를 통해서 생각을 바꾸려 하지 말고 아예 무의식을 길들여 자신이 원하는 바를 성취하라는 것이다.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무의식이 자연스럽게 변화되고 있어 강해지고 있다. 낫고 있다. 성공한다고 생각하고 스스로에게 명령하게 만들라는 것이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자기 암시에 대한 믿음이 강할수록 원하는 결과 역시 확실하고 빠르게 나타날 것이다. 때와 장소, 기분 등에 상관없이 반복적으로 암시하고 몸이나 마음의 이상이 느껴지면 그 즉시 그런 증세가 없어질 것이라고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스스로에게 암시하라. 그러면 그 증세는 곧 사라질 것이다. 의지가 아니라 상상을 이용해야 한다. 상상은 강력한 동기를 자극을 받으면 더욱 활발해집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무한한 힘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힘을 길들이는 방법만 알면 됩니다. 우리는 자신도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온갖 부정적인 자기암시로 육체적인 건강은 물론이고 정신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으며 그로 인하여 선택할 수 있는 수많은 좋은 기회를 잃고 다시 방황과 잘못된 선택을 거듭하는 연쇄적인 고통을 겪곤 한다. 암시란 무엇일까? 누군가에게 생각, 의도 등을 주입하는 것쯤으로 이해하면 될 것이다. 그렇다면 과연 이런 작용이 실제로 가능한 것일까? 그럴 수는 없다. 암시는 행위 그 자체만으로는 일어나지 않는다. 암시가 작동하려면 자기암시로 전환되는 과정이 있어야만 한다. 자기암시는 스스로에게 생각이나 의도를 주입시키는 것이다. 모든 것은 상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행복하게 느끼는가, 불행하게 느끼는가 하는 것 역시 상상에 달려있다. 자기암시는 잠자리에 들기 전과 아침에 바로 눈을 뜬 직후가 가장 효과적이다. 자기암시를 할 때는 두 눈을 감고 차분한 목소리로 천천히 반복적으로 말한다. 매일 저녁 잠자리에 누워 잠들기 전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서 편안한 자세로 근육을 이완시키고 다음과 같이 반복해서 말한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잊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암시는 의지를 가지고 노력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의지를 버리고 반드시 상상으로 암시를 수행해야 한다. 사람들은 늘 노력이 중요하다고 외친다. 그러나 이는 잘못된 것이다. 노력은 의지를 의미한다. 의지와 의도와 반대되는 결과에 대한 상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원했던 것과 정반대의 결과를 얻게 만든다. 마르크 오렐 자기암시 수행법. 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목표를 정하라. 이. 긴장을 풀라. 삼. 상상하라. 사. 집중하라. 오. 매일 긍정적인 암시를 반복하라. 육. 늘 유지하라. 습관을 바꿔야 인생이 바뀐다. 이. 구체적인 것을 바꾸어라. 이. 무심히 반복하고 있는 무언가를 끊어보라. 삼. 나는 운이 좋다라고 소리 내어 말하라. 사. 다른 사람의 성공을 도와라. 오. 상대방을 웃게 만들어라. 육. 매일 감사하라. 존 토드 새로운 나를 위한 열 가지 습관. 이. 매일 계획을 세우는 습관. 이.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습관. 삼. 인내를 기르는 습관. 사. 시간을 아끼는 습관. 오. 일찍 일어나는 습관. 육. 만나는 사람 모두로부터 무엇인가를 배우는 습관. 칠. 생각, 행동에 자기 나름의 기준을 갖는 습관. 팔. 무엇이든지 성실히 처리하는 습관. 구. 감정을 억제하는 습관. 십. 주변 사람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습관. 프랭클린 생각과 행동 규범. 이. 질서, 소유물 전체를 가지런히 정리한다. 이. 결단력 가능하다고 판단되는 일은 반드시 행한다. 삼. 근면 한순간도 헛되이 하지 말고 항상 부지런히 일한다. 사. 성실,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남을 속이지 않는다. 오. 절제 너무 많이 먹지 않는다. 육. 온화 사악한 감정은 갖지 않는다. 칠. 검약 돈은 써야 할 것 외에는 쓰지 않는다. 팔. 품격 항상 뜻을 높게 갖고 말과 행동을 안정시킨다. 구. 정의 타인에게 상처를 주거나 타인에게 이익이 되는 것을 고의로 방해하는 등의 부정한 일은 하지 않는다. 십. 청결 몸도 옷도 집안도 깨끗이 한다. 십일. 평정 사소한 것으로 마음을 어지럽히지 않는다. 십이. 겸허 힘을 과신하지 않고 작은 일에서도 배우는 자세를 잃지 않는다. 십삼. 침묵 남을 위해 그리고 나를 위해 이익이 되는 말 외에는 하지 않는다. 심리학자 조지 윌턴 걱정의 사십 퍼센트는 절대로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걱정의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것이다. 걱정의 이십이 퍼센트는 사소한 것이다. 걱정의 사 퍼센트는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것이다. 나머지 사 퍼센트는 우리 힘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다. 적극적으로 변화하라. 이. 긍정적 적극적으로 사고하라. 이. 생각났을 때 바로 행동하라. 삼. 고쳐야 될 습관의 목록을 만들어라. 사. 자신에게 투자하라. 오. 삼십 분 일찍 일찍 시작하라. 자신을 성장시켜라. 이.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파악하라. 이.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라. 삼. 자신만의 기준을 정하라. 사. 혼자 있는 시간을 가져라. 오. 틀에 박힌 생활에서 벗어나라. 늘 하던 일만 고집하지 말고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시도해보라. 육. 진심으로 상대방을 배려하라. 자신있게 행동하라. 이. 몸가짐과 행동에 유의하라. 이. 눈에 띄는 자리에 앉아라. 삼. 당당하게 걸어라. 사. 여유 있고 세련되게 말하라. 오. 항상 웃어라. 성공을 부르는 말을 하라. 이. 할 수 있다고 말하라. 이. 해본다가 아니라 한다고 말하라. 삼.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라. 사. 두려움에 귀 기울이지 마라. 행동하는 낙관론자가 되라. 이. 자기 암시를 걸어라. 이. 실패도 성공의 일부라고 생각하라. 삼. 최대한 느긋해져라. 사. 건강한 몸을 만들어라. 오. 낙관적인 사람들과 사귀어라. 명상지도자 에크낫 이스워런. 한 번에 두 가지 이상의 일을 하지 마라. 아무리 사해 보이고 충분히 가능할 것처럼 보이는 일이라도 한 가지만 하라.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영원히 오지 않는다. 우리 자신이 지배할 수 있는 시간은 오직 현재뿐이다. 현재 해야 할 일에 즐겁게 몰입하는 것이 지금은 물론이고 미래까지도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다. 해야 할 일은 늘 쉽다고 생각하라. 그러면 불필요한 힘을 쓰지 않게 된다. 어렵다고 생각하면 필요한 것의 열 배, 스무 배의 힘을 쓰게 된다. 이것은 낭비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의식적인 노력이나 의지를 통해서 생각을 바꾸려 하지 말고 아예 무의식을 길들여 자신이 원하는 바를 성취하라는 것이다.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무의식이 자연스럽게 변화되고 있어 강해지고 있다. 낫고 있다. 성공한다고 생각하고 스스로에게 명령하게 만들라는 것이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자기 암시에 대한 믿음이 강할수록 원하는 결과 역시 확실하고 빠르게 나타날 것이다. 때와 장소, 기분 등에 상관없이 반복적으로 암시하고 몸이나 마음의 이상이 느껴지면 그 즉시 그런 증세가 없어질 것이라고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스스로에게 암시하라. 그러면 그 증세는 곧 사라질 것이다. 의지가 아니라 상상을 이용해야 한다. 상상은 강력한 동기를 자극을 받으면 더욱 활발해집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무한한 힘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힘을 길들이는 방법만 알면 됩니다. 우리는 자신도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온갖 부정적인 자기암시로 육체적인 건강은 물론이고 정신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으며 그로 인하여 선택할 수 있는 수많은 좋은 기회를 잃고 다시 방황과 잘못된 선택을 거듭하는 연쇄적인 고통을 겪곤 한다. 암시란 무엇일까? 누군가에게 생각, 의도 등을 주입하는 것쯤으로 이해하면 될 것이다. 그렇다면 과연 이런 작용이 실제로 가능한 것일까? 그럴 수는 없다. 암시는 행위 그 자체만으로는 일어나지 않는다. 암시가 작동하려면 자기암시로 전환되는 과정이 있어야만 한다. 자기암시는 스스로에게 생각이나 의도를 주입시키는 것이다. 모든 것은 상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행복하게 느끼는가, 불행하게 느끼는가 하는 것 역시 상상에 달려있다. 자기암시는 잠자리에 들기 전과 아침에 바로 눈을 뜬 직후가 가장 효과적이다. 자기암시를 할 때는 두 눈을 감고 차분한 목소리로 천천히 반복적으로 말한다. 매일 저녁 잠자리에 누워 잠들기 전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서 편안한 자세로 근육을 이완시키고 다음과 같이 반복해서 말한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잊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암시는 의지를 가지고 노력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의지를 버리고 반드시 상상으로 암시를 수행해야 한다. 사람들은 늘 노력이 중요하다고 외친다. 그러나 이는 잘못된 것이다. 노력은 의지를 의미한다. 의지와 의도와 반대되는 결과에 대한 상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원했던 것과 정반대의 결과를 얻게 만든다. 마르크 오렐 자기암시 수행법. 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목표를 정하라. 이. 긴장을 풀라. 삼. 상상하라. 사. 집중하라. 오. 매일 긍정적인 암시를 반복하라. 육. 늘 유지하라. 습관을 바꿔야 인생이 바뀐다. 이. 구체적인 것을 바꾸어라. 이. 무심히 반복하고 있는 무언가를 끊어보라. 삼. 나는 운이 좋다라고 소리 내어 말하라. 사.
다른 사람의 성공을 도와라. 오. 상대방을 웃게 만들어라. 육. 매일 감사하라. 존 토드 새로운 나를 위한 열 가지 습관. 이. 매일 계획을 세우는 습관. 이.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습관. 삼. 인내를 기르는 습관. 사. 시간을 아끼는 습관. 오. 일찍 일어나는 습관. 육. 만나는 사람 모두로부터 무엇인가를 배우는 습관. 칠. 생각, 행동에 자기 나름의 기준을 갖는 습관. 팔. 무엇이든지 성실히 처리하는 습관. 구. 감정을 억제하는 습관. 십. 주변 사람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습관. 프랭클린 생각과 행동 규범. 이. 질서, 소유물 전체를 가지런히 정리한다. 이. 결단력 가능하다고 판단되는 일은 반드시 행한다. 삼. 근면 한순간도 헛되이 하지 말고 항상 부지런히 일한다. 사. 성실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남을 속이지 않는다. 오. 절제 너무 많이 먹지 않는다. 육. 온화 사악한 감정은 갖지 않는다. 칠. 검약 돈은 써야 할 것 외에는 쓰지 않는다. 팔. 품격 항상 뜻을 높게 갖고 말과 행동을 안정시킨다. 구. 정의 타인에게 상처를 주거나 타인에게 이익이 되는 것을 고의로 방해하는 등의 부정한 일은 하지 않는다. 십. 청결 몸도 옷도 집안도 깨끗이 한다. 십일. 평정 사소한 것으로 마음을 어지럽히지 않는다. 십이. 겸허 힘을 과신하지 않고 작은 일에서도 배우는 자세를 잃지 않는다. 십삼. 침묵 남을 위해 그리고 나를 위해 이익이 되는 말 외에는 하지 않는다. 심리학자 조지 윌턴 걱정의 사십 퍼센트는 절대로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걱정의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것이다. 걱정의 이십이 퍼센트는 사소한 것이다. 걱정의 사 퍼센트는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것이다. 나머지 사 퍼센트는 우리 힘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다. 적극적으로 변화하라. 이. 긍정적 적극적으로 사고하라. 이. 생각났을 때 바로 행동하라. 삼. 고쳐야 될 습관의 목록을 만들어라. 사. 자신에게 투자하라. 오. 삼십 분 일찍 일찍 시작하라. 자신을 성장시켜라. 이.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파악하라. 이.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라. 삼. 자신만의 기준을 정하라. 사.
혼자 있는 시간을 가져라. 오. 틀에 박힌 생활에서 벗어나라. 늘 하던 일만 고집하지 말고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시도해보라. 육. 진심으로 상대방을 배려하라. 자신있게 행동하라. 이. 몸가짐과 행동에 유의하라. 이. 눈에 띄는 자리에 앉아라. 삼. 당당하게 걸어라. 사. 여유있고 세련되게 말하라. 오. 항상 웃어라. 성공을 부르는 말을 하라. 이. 할 수 있다고 말하라. 이. 해본다가 아니라 한다고 말하라. 삼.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라. 사. 두려움에 귀 기울이지 마라. 행동하는 낙관론자가 되라. 이. 자기 암시를 걸어라. 이. 실패도 성공의 일부라고 생각하라. 삼. 최대한 느긋해져라. 사. 건강한 몸을 만들어라. 오. 낙관적인 사람들과 사귀어라. 명상지도자 에크낫 이스워런. 한 번에 두 가지 이상의 일을 하지 마라. 아무리 사해 보이고 충분히 가능할 것처럼 보이는 일이라도 한 가지만 하라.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영원히 오지 않는다. 우리 자신이 지배할 수 있는 시간은 오직 현재뿐이다. 현재 해야 할 일에 즐겁게 몰입하는 것이 지금은 물론이고 미래까지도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다. 해야 할 일은 늘 쉽다고 생각하라. 그러면 불필요한 힘을 쓰지 않게 된다. 어렵다고 생각하면 필요한 것의 열 배, 스무 배의 힘을 쓰게 된다. 이것은 낭비다.